질러대는데.
모두가 같이 일어났습니다.
나 한 거 없는데. 맞는 소리밖에 못, 나 맞는 소리밖에 못 들었는 걸.
나도 한 거 없는데. 이번 전에도 나는 그거 해본다며요.
이거 해볼래. 응.
<laughs> 그럼 제가 이거 해드릴게요.
그거 부서 그거
이게 뭐야?
이게
그거 방패 들어요.
뭐를
두 번째.
맞다 맞다. 제가
철 철조 철조
두 번째 거 누르라고?
저도
철조망 말고
철조망들. 아, 이- 이거. 좋아.
저도 방패 들어드릴게요.
그거 하고 그거는 샷건도 나쁘지 않아요.
샷건도 나쁘지 않고 기관단총도 성능이 워낙 좋아서 뭐, 뭐 써도 상관없어요.
샷건을 쓰면 난사를 해도 엔간해서 몇 대는 맞아요.
아,
튀기는 것 중에.
나 아무것도 안 꼈어. 잠깐만.
근데 샷건은
<laughs> 아, 말, 말 듣고 있느라.
샷건이라 샷건이라 상관없어요.
샤- 네, 샷건은 부- 굳이 부착물 안 달아도 제 성능 내요.
Secure the bombs.
좋아요. 이거 막바로
줌, 줌만 되면요. 어, 좀 구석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괜찮은 자리예요.
요, 요런데 요런데 어디 갔어?
어디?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뒤쪽에 뒤, 제 뒤, 제 뒤쪽 보시면은 아, 어떤 새끼가 날 지켜보는가.
어, 야, 잠깐만.
아,
여기요.
또 에이디에스를 세 개를 깔아야 돼. 시간 없어.
여기요.
Ten seconds to insertion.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Five seconds and counting.
어, 그쪽에서 깔, 안 깔릴걸요? 이쪽에다가 대고서 깔고 깔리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요
빨리는데?
engage.
앞에다가, 요 앞에다가 방패 놓으시면 돼요.
여기 괜찮겠어요?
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여기 괜찮겠어요.
다리는 나쁘진 않아요.
여기 아마 적도 못 보고 끝날 가능성도 있어요.
잘 봐요.
아, 아, 수거 왜 함?
어, F, F 누르면 거예요.
자, 이거 F, F 꾹 눌러서 회수하시고.
어, 회사라고?
네.
아,
여기서 자꾸
어쩐다.
이거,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뒤에 위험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등 뒤가 안 뚫리고 한, 여기, 여기쯤에 설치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여기 하고 어차피 저희 제가 방패로 막아서.
아, 씨발. <laughs> 어디서 쏜 거야?
아하. 위치 선정하다가, 네.
뒤에?
위치 선정하다가
아, 뒤에, 역시 뒤에서 쏘네. 아, 제기를.
좋지 않, 아니?
어, 뭐야?
<laughs>
<laughs> 여기 때문에 아, 바로 옆에 있었네. 아, 뭐야? 죽기가 어디지? <laughs> 싫어.
Nice.
디바님 복귀하세요. 제발 복귀 복귀해주세요. 디바님 빨리 돌아와 주세요. 저 혼자예요. 양각이에요. 제발 제발.
음.
어, 너무 다급해요 저 지금. 네, 와주세요. 네, 와주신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같이 견제하면 될 거예요. 이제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어, nice nice.
아,
One Op four remaining.
어, nice nice.
Nice.
아, 좋아요.
One friendly operator
아이고.
아, 아이고.
remaining.
저게 있네.
안에 있어요, 안에. 안에 이미 들어와 있네요.
Nice.
아, nice.
Friendlies victorious.
연기 아, 아.
Hostiles eliminated.